생일. 이른 생일.
다음 주. 감사합니다. 행복하게 살겠습니다.
축하해요.
왜 자꾸 멀어져.
나도 좋아해, 나도. <laughs> 나도 좋아한다고.
저도요. 미투 미투. 아, 귀여워.
너무 잘생겼어. 너무 노래 잘 부른다.
웬일이야. 잘생겼어. 아, 근데 나는 영통을 했잖아.
네.
영통을 해서 그런가 또 윤지성이 사이버 가수를 변했어.
사이버 가수 변했다고요?
실제로 못 본 지 오래됐어.
아, 맞네.
나의 페이지 팬싸 이후로 처음 한 번도 이제 실제로 못 보고 영통만 두 번 해가지고.
그치, 2년 전에 5월 5일이 마지막이었으니까.
그지, 팬미팅 맞아. 팬미팅이 마지막이었고. 그래서 또 사이버 가수로 돌아갔어 이분이. <laughs> 나한테는.
아담.
아담. 지성아 아담 알아? 하늘이 뭐였지? 뭐지? 무슨 아니 그거 아닌데?
하늘이 허락, 아닌가?
하여튼 예, 하여튼 그런 게 있어. 어, 젊은 사람들은 몰라.
지성이가 해준 얘기가 있는데 내가 지성이한테 물어봤어.
음,
이번 앨범 활동하면서 좋았던 점이랑 그 다음에 아쉬웠던 점을 물어봤는데 좋았던 점은 이제 바발자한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는 것.
음, 음, 아,
그거를 이제 말씀해 주시더라고.
와,
그리고 이제 아쉬웠던 점은 그거를 미처 못 보여줬던 점이래.
뭐지?
무대를. 그래서 내가 그랬어.
아,
그 교복 입은 날 5월 5일 날 러브송 무대에 보여주지 않았냐고 하니까는 진짜로 아니래.
음,
조명이 빵빵 터지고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야 됐대. 맞다고, 뭔지 안다고 내가.
음, 음, 음. <laughs>
<laughs> 뭔지 알죠? <laughs> 윙크는 왜 하니? <laughs> 나는.
되게 지난번 팬싸 망한 걸 많이 극복하셨네. <laughs>
아니, 사람들이 다 나한테 그러는 거야.
망팬싸의 대명사 아닙니까, 이분?
어, 맞아요. 진짜 망팬싸의 대명사야, 나는. 근데 이번에 사람들이 다 그러는 거야, 나한테. 야, 너 진짜 많이 늘었다.
<laughs> 진짜 어떻게 그런 말을 했어?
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랬어.
기특하다, 야.
아니, 서당계라고 나는.
흥을 읊으셨어. 흥얼 읊으셨다. <laughs>
서당계 삼녀가 품어 있는다고. 나도 몇 번 해보니까.
어.
근데 포스트잇 2개는 지성이 글씨가 없어.
뭐야? 아, 그냥 넘어갔어.
대화하고 포스트잇의 흔적은 없다.
아, 말로 했다.
음.
음,
그래서 첫 번째는 그거였어.
난 진짜 공방의 진심녀다.
그지, 맞아. <laughs> 맞아, 여기, 맞아.
나
모든, 모든 사진은 여기 다 있어. <laughs> 이거 이제 말해도 되잖아요. 그죠? 15일 이후니까 우리 오픈이 되잖아요.
공방 사진. 그쵸.
어, 맞아요.
그 공방 진심.
우산도 있어.
어?
우산도 있는 사람이야.
아, 그쵸.
유뱅 우산. 아, 한이다, 한, 네, 진짜.
그래가지고 난 공방이 진심녀다. 나 응원을 너무 하고 싶다. 응원 좀 시켜달라고.
정말, 선생님, 우리 선생님 은인으로 모십니다. <laughs> 은인으로 모십니다.
그래서 그게 한계가 없고,
음,
그거 이제 두 번째 물어본 거 아까 얘기했던 거.
음,
좋았던 점이랑 안 좋아. 아쉬웠던 점.
음.
그거 이제 그래서 나는 이제 포스트 <laughs> 그의 흔적이 없어. 한 개밖에.
포스트잇은 없고 여러분이 러브송을 받으셨다. <laughs> 어휴, 엄청난 우리 선생님 은인으로 모십니다.
아, 근데 사실 그때는 그 다음에 생방송이 있어가지고, 아, 뭐, 못할지도 모른다 그랬거든.
아,
그래서 난 못하는, 나는 못해주는 줄 알았어.
음,
아무튼 그랬다.
네, 예.
형이 보고 싶어. 근데 진짜 그렇지 않냐? 딱 보고 온 날이 제일 보고 싶어. 아, 지성이 너무 이뻐.
이거는 뭐냐면은 소리가 안 녹화가 안 돼서 화면 캡처만 돼서 몇 배로 누른 거야.
응,
어,
너무 예뻐.
이거 드립 날렸어요. 나 드립 쳤던 거야. 좀 삐졌는데, 해명 받았어.
응.
<laughs> 그래서,
귀여워. 너무 예뻐.
표정이 진짜 너무 귀여워.
아, 예뻐.
무슨 얘기했지? 기억 안 나.
이거 끝나고 나서?
아, 맞아. 이거 뭐였냐면은, 일하다가 받아가지고, 나도 막 이렇게 이쁜 거 막 이렇게 해야 됐었는데, 막 못 꾸미고 그냥 켜서 미안하다고 했더니, 아니라고 지금 존재 자체만으로도 빛이 난다고 막 이렇게 해줘가지고, 나도 울어.
어, 맞아, 맞아. 응. 아, 맞아, 맞아.
응.
울었니?
아니, 그게 막 실제로, 이렇게 해서 마음속으로 겁나, 예,
<laughs> 그치. 너무 귀여워.
네. 하여튼 뭐, 이거 내 근황 얘기한 거.
아, 박수 치는 거 너무 귀여워.
네. 너무 귀여워.
그래서 좀 약간 그래서 오해했어. 눈물을 글썽인 건 아니겠지? 내가 <laughs> 오해했어. 근데 확대가 안 되네. 너무 귀여워요.
다음에 또 봐요.
어, 그랬어요.
그래. 근데 네, 진짜로 지성이가 항상 다음에 또 봐야만 꼭 다음에 꼭 또 보고 싶어.
어, 맞아. 하고 나는 이거 하고 2시간 있다 다시 영통을 했어.
응,
내가 첫 번째 거는 원래 이날 했어야 되는 영통 팬싸였고,
응. 그치, 맞지요. 응, 응, 응.
에버라인이었고, 이제 4시에 한 거는 그때 한 주 밀렸던,
응, 맞아. 코로나 때문에.
티마미오 팬싸를 했는데, 그때 이제 했는데 연결이 갑자기 끊어진 거야.
네.
막 이렇게 끊어 목소리가 막 이렇게 에에에 하는 거야. 그래서 맨 처음에 잘 어떻게든 들어보려 했는데 자꾸 안 들려. 근데 지금 이상하다 안 들린다고 목소리 다 끊겨서 안 들리냐 그랬더니 다시 끊었다가 다시 걸어줬어.
음,
그래가지고 딱 들었는데 너무 개안한 것처럼 <laughs> 너무 잘 귀가 밝아졌어. 공사 아니, 공사 맞나? 하여튼 뭐 귀가 이렇게 틀렸어.
응,
그래서 들어가지고 너무 잘 된다고.
응.
하여튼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. 어디 갔지? 그 영상이? 내가 어디서 왔을 텐데. 기억이 없어.
어, 너 너무 귀엽게 나왔다.
이것이다. 이것인데 옷 갈아입었다고 했는데 네, 자기 옷 갈아입었다고 <laughs> 하고 안 들려서 다시 중간에 끊었었어요.
아, 예뻐. 어. 음. 어, 얼굴 가까이 오면 나 참 부끄럽더라.
잘 안 들린다고.
아, 귀여워.
아무튼 그랬었는 것 같아. 그냥 너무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. 어떻게 같이 본인이 귀여운 걸 알고 이렇게 하는 거겠지?
응, 안, 태생이 그런 거야.
태생이 그런 건가? 태생이 귀여워서.
어, 안 귀엽고 싶은데, 귀여워.
근데 고맙다고 막 나 고맙고 인사했어.
아, 귀여워.
고맙다고 인사했었어. 정수리 봤어 나. 나 정수리 봤다고. 사이버 가수의 정수리.
얘기도 잘 들어주고. 너무 예뻐.
아, 이거 그거야. 내가 나 윤발라 진짜 매니아잖아요.
응,
알잖아요.
응. 네, 맞아요.
당신은 내가 노래방 가서 맨날 왜 내가 아닌지만 겁나 부르는 거 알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내가 발라드 채돌인데 그 왜 내가 아닌지랑 그다음에 이번에 발라드 괜찮아지기를 바라요.
아, 맞아. 그거다. 괜찮아지길 바래요.
괜찮아지기를 바라요에서 그 두 개 중에 박빙이다 지금.
응,
그래서 내가 원래 최애곡은 왜 내가 아닌지였는데 혹시 둘 중에 하나를 불러줄 수 있냐 지성이의 픽을 그랬더니 뭐냐, 지성이가 하나를 나보고 골라보래.
응.
그래서 나 지금 엄마냐 아빠냐 나 둘 두 개가 지금 그랬더니 아, 그 정도냐.
응. 그치. 당연히 그 정도지.
그래서 오랜만에 그러면은 연애가 아닌지를 불러줬어.
연애가 안시를. 오!
나 이런 신기한 경험. 전화를 받았는데 윤지 감사합니다. 복 받으세요. 들숨에 건강 얻으시고 날숨에 체력 얻으시길.
<laughs>
너무 네 사이버 가수와 직접 대화해봤어요.
나는 뭔가 얘가 이렇게 영통을 하거나 아니면 직접 만나서 팬싸를 하면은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은 안 들리거나 이럴 때 있잖아. 그럼 얼굴이 이렇게 가까이 오잖아? 근데 이렇게 뒤로 멀어. 아니 이게 막 너무 좋은데 약간 헉 하는 그런 기분이 있어.
응, 맞아.
약간 내가 감히 막 이런 기분이 있어.
<laughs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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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뭔지 알지?
그리고 막 좋은 말 막 이런 거 해주거나 아니면 뭐 고마워요 아니면 뭐 칭찬 막 이런 거 하잖아.
응,
그러면 나 너무 부끄러운 거야.
응,
그래서 먹고 난다? 못 들은 척 <laughs> 딴 얘기하고. 나 뭔가 그런 게 난 되게 부끄러워.
응,
약간 뭔가 이렇게 막 그런 분위기가 부끄러워, 나.
응. 근데 생각 외로 이렇게 막, 이게 되게 그런 생각을 하잖아. 나는 약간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우리는 일을 하니까 감정 노동 같이 이렇게 그럴까 봐 되게 조심스러운 거잖아.
네. 음.
항상, 항상.
어, 맞아. 나 진짜 있어.
뭔지 알지?
어, 나 있어.
우리는 계속 일을 하니까. 근데 이 팬사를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게 너무 고마운 그거.
어.
막 힘을 얻는다고 말하고 하는 게, 와, 진짜 찐 연예인이다, 진짜. 나 그 생각 너무 많이 해가지고.
그리고 이게 딱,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너무 소중하게 생각해 주니까는 막 그게 막 난 더 고마운 거야.
음, 오. 그냥, 맞아. 맨 처음에는 그냥, 맨날 우리 얘기했잖아. 막, 지성이 이렇게 나오기 전에, 앨범 나오기 전에, 막, 만약에 영통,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영통 팬싸면 응모할 거냐, 안 할 거냐 하면 나 안 한다고 했잖아.
음. 맞아. 그런 얘기 많이 했어. 나도 안 한다 했잖아.
나는 그냥 앨범만 사고 난 포기할 거다, 막 이랬는데,
어. 네?
약간 좀 그런 느낌이어서. 약간 왜냐면, 그런, 맨 처음에 얘기했던 그런 느낌 때문에, 아, 나는 좀, 안 해, 안, 나까지 굳이 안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해보니까 생각외로 내가 너무 많은, 이렇게 뭐지, 좋은 기운?
누구세요? 지금, 지금이 맞아. 맞아. 좋은 영향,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았어.
어, 맞아. 난 처음에 존재 자체만으로 빛이 나요라고 했을 때 난 진짜 울 뻔했어, 정말.
아, 맞아.
<laughs> 네, 저요? 막, 으앙. <laughs> 대면에 못 갔어. <laughs> 코로나.
여튼 천추의 한이 되었는데 <laughs>
코로나만 아니었어도.
코로나 그 회사 지침만 아니었으면 내가 갔다.
<laughs>
에휴, 고마웠어, 진짜. 힘을 얻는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 자체가 너무 좋았고.
이게 팬싸 하는 내내
응,
한 사람 한 사람마다 이제 얘기 경청해주고 이제 진심으로 대해주는 모습이 참 찐이다.
맞아.
너무 고마워.
응, 응.
너무 예쁘더라고.
난 또 대면했을 땐 망한 팬싸였겠지, 나는.
왜? 망한 팬싸 없었잖아.
있어서 잘 생각해봐.
어.
<laughs> 너랑 나랑은 이게 망 팬싸
<laughs> 망한 팬싸 몇 명 있어. 망 팬싸 몇 명 있어.
인더레인 시절을 지우고 싶다.
지금의 그때 나의 생각해보면 진짜 나 진짜 완전 멱살 잡고 싶다.
<laughs> 바보 같은 나의 모습.
아, 근데 사실 그때도 되게 부끄러워서 그랬던 것 같아.
어, 그러니까 나는 되게 뭐랄까 우리가 맨날 그룹하고 그룹 때는 정말 저 멀리 면봉같이 서 있는 걸 지성이만 보다가 콘서트 같은 데 가도 나는 스탠딩이었는데도 콘서트 스탠딩 그룹 시절 스탠딩에 갔는데도 멘붕이었어.
자,
<laughs> 멘붕처럼 저 멀리서 봤는데 실제로 이렇게 막 내 앞에 있다는 게 좀 뭔가 와닿지가 않았어.
맞아.
<laughs> 좀 있는데 와닿지가 않았어.
나는 그때는 그냥 만난다는 거에 기분이 너무 좋았었어. 그냥 너무 들떠 있었던 거야.
음, 음.
그래서 직접 앞에 대면하고서 팬싸를 하는데 너무 충격을 받았어. <laughs> 너무 귀여워서.
아니, 너무 귀여운데 너무 잘생겼어.
어, 너무 잘생겼어.
아, 진짜 이거는 진짜, 진짜.
계속 눈 쳐다봤잖아. 계속. <laughs> 나 원래 사람 눈 잘 못 쳐다보거든?
응, 응.
근데 이게 뭔가 본능적으로 이거를 기억에 남겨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.
어, 어.
그래서 눈을 계속 쳐다봤어.
와, 진짜 너무 잘생겼어.
어.
본인은 알아?
나는 약간 그런 거에 약간 좀 감정이 되게 약하거든?
응, 응.
이렇게 막 마주 대해서 막 눈 쳐다보고 얘기하고 아니면 막 이렇게 막 고맙다고 하는 거에 그런 거 받는 걸 되게 어색해 하는데, 아, 나 진짜 많이 노력했어.
응, 응.
미안. <laughs> 그게 노력한 거야.
아니야. 처음엔 다 그래. 며칠 뒤엔 괜찮아져. 며칠 뒤는 무슨, 씨.
진짜로 팬싸 안 다녀본 티가 너무 많이 났었어.
어. 근데 어쩔 수 없어. 지성아, 우린 너가 이렇게 처음이야. <laughs>
아, 근데 그건 진짜 맞아. 이렇게까지 막 좋아하고, 막 응원하고 이랬던 적이 진짜 처음이야.
맞아, 맞아. 맞아.
나는. 응원해본 적이 처음이야.
심지어 나는 남자친구도 군대는 기다려본 적이 없어.
나도. 근데 기다려본 적이 없어.
어, 나는 군백기를 평생 못 느꼈는데, 나이가 30이 넘어서
진짜 처음으로 군대 기다려본 남자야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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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내가.
아이, 뭐, 맞네요. 우리 동지가 맞네, 이게 뭐. 비슷한 게 많구만.
그날 이제 군대를 간다고 해갖고 마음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너무, 너무 안 좋았는데 이제 기사가 떴잖아.
아,
근데 너 너무 깜짝 놀란 거야. 너무 귀여운 거야.
귀여워서. <laughs>
어. 이게 사실 그렇잖아. 남자들은 이제 머리빨이 있잖아.
그치.
근데 왜 이분은 머리빨이 없으셔?
없어. 더 귀여움이 한층 업그레이드 되셨습니다. <laughs> 근데 막, 나이 속인 거 아니냐?
너무 애긴 거야.
<laughs> 91년생 아니지, 너. 너 95지. <laughs> 너 96이냐?
마음이 되게 슬펐는데 너무 귀여운 지성이를 보고 또 마음에도 막, 또 막 들뜨는 거야.
맞아.
막 <laughs> 너무 귀여워가지고.
맞아. 맞아. 나 그때에서 하여튼 워크숍 가서 팀 미션 잘 마치고 한숨 쉬고 먼 산 바라보다가 그렇게 울며 잠을 잤어.
음. <laughs>
대천 하나 리조트에서 2박 3일이었는데 너무 힘들었다, 진짜. 끝나고 다들 치킨 사준다고. 그건 다 얻어먹고 한숨 쉬고 다 얻어먹고.
실컷 실컷 먹을 건 먹고.
그럼 밥길을 중요시하잖아요. 그랬는데 벌써 그게
벌써 그는 제대라고 앨범이 하나 나왔고.
앨범이 나왔고 영통 한 번 했고 이제 드라마 나가고 잘할 것이다.
음, 그는 잘할 것이다.
보고 싶다. 빨리 보고 싶다.
빨리 보고 싶다, 진짜.
빨리 보고 싶어. 빨리. 되게 흘러간 소리였어 방금.
지성아, 보고 싶어. 다음에 또 만나자. 안녕.